감기, 몸살 이 모든 것이 면역력 싸움이라고 다들 들어보셨죠? 그렇기에 이 구전녹용이 여러분에게 더할 나위 없는 건강과 행복을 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남tv 자남입니다. 오늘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회사에 잠깐 나왔는데요. 택배가 도착했다고 해서 나와봤습니다. 제가 뭐 때문에 택배를 기다리고 기다렸는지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 가보실까요? 잠시만요. 짜잔! 구전녹용순 두둥 두둥. 네, 이걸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임영웅 씨가 광고 모델이 됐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녹용입니다. 네, 이 녹용 자남이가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그럼 구전녹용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한번 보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케이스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블랙으로 돼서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한데요. 정말 선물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편강한방연구소에서 이루어지는 이 녹용, 녹용은 섭취량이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 한 포씩 식간에 드십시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녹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녹용 혼합 추출액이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복령, 삽주, 작약, 천궁, 당귀 한 열여덟 가지의 국산 약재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짜잔! 맛을 보기 위해서 흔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약재가 들어간 제품들은 침전물이 가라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그 나쁜 건 아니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잘라주셔서 드시면 됩니다. 아, 어, 맛이 한약 먹는 느낌인데요. 한약 먹는 느낌인데 이 녹용이 어렸을 때 제가 먹을 때는 그렇게 먹기 싫었는데 처음 먹는 사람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 약재가 다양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하게 사람들이 먹기 편하지만 몸에는 좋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루어져 있네요. 임영웅 씨가 광고로 선택해서 되게 유명해지기도 했죠. 구전녹용. 그럼 임영웅 씨가 왜 구전녹용을 광고로 선택했는지 여러분 한번 싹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난 이십 일이죠. 편강한방연구소는 이 가수 임영웅을 구전녹용의 모델로 발탁을 했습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미스터트롯에서 보여지는 그 반듯하면서도 착실한 이미지가 결승전 때까지 꾸준하게 편강한방연구소의 이미지와 잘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임영웅을 모델로 발탁한 것에 대해서 이 편강한방연구소는 미스터트롯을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결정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가수 임영웅의 고급스러우면서도 친근한 이미지, 반듯하면서도 착실한 인성이 한 몫을 했다고 합니다. 그 무엇보다 계기가 된 것이 가수 임영웅 씨가 어머니에게 했던 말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금 본인이 갖는 모든 사랑과 관심은 모두 베풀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했던 그 어머니에게 했던 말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폭발적인 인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올곧고 착실한 그 마음가짐이 이 구전녹용의 모델로 발탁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모델로 발탁된 것에 할머니와 어머님이 그 무엇보다 좋아하신다고 해요. 아무래도 건강식품이다 보니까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임영웅 씨의 어머니와 할머님은 이 구전녹용 이제 평생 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영웅 씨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구전녹용과 함께 이제 세상에 건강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가수가 되겠다고 말이죠. 이 임영웅 씨가 구전녹용 모델로 발탁됐다는 소식을 임영웅 팬들이 이 기사를 보고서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임영웅 빠지란다고 건강이 많이 쇠해졌는데 이 구전녹용 땡기기 시작했다. 광고주가 임영웅을 뽑은 이유가 너무 진심이다. 정말 뽑길 잘했다. 벌써 다들 팬분들은 계약한 지 이 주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사 먹고 계신다고 합니다. 많이 쓰지도 않고 또 처음 먹는 사람들도 부담 없고 저같이 어린이 입맛을 가진 자남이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새로 출시된 것도 아니고 원래부터 그 건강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를 모델로 발탁하면서 더더욱 편강한방연구소의 구전녹용순은 인기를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승의 날, 어버이날 이 선물만큼 건강식품이 좋은 건 없겠죠? 이걸로 본인의 건강을 챙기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감기, 몸살 이 모든 것이 면역력 싸움이라고 다들 들어보셨죠? 그렇기에 이 구전녹용이 여러분에게 더할 나위 없는 건강과 행복을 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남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예부터 귀하게 내려져 온 신의 뿔 녹용, 여러분도 함께 드셔보시죠.